속초는 풍부한 수산물, 강원도 토속 음식, 실향민의 음식 문화에다 젊은이의 트렌드까지 반영한 입맛 사로잡는 감각적인 맛과 분위기가 공존하는 관광 맛집 특구입니다. 맛집 리스트 작성에 따라 즐거움과 여행 효율이 좌우되므로 맛집 에디터가 픽한 열두 곳의 맛집을 참조하시면 실패 없는 속초 여행이 될 것입니다. 위치와 기본 정보가 포함된 여행온만의 독창적 방식으로 편집된 정보들을 화면 아래 영상 순서와 챕터를 통해 활용하시고 로컬 맛집 매력에 푹 빠져보시기 바랍니다. 주말과 성수기면 어김없이 오픈런인 청초수물회는 세 번씩이나 확장 이전한 속초 대표 맛집으로 맛집 선택 고민 하나를 확실하게 덜어줍니다. 이십 년 동안 꾸준하게 성장하여 이제 전국구 맛집이 된 청초수물회는 속초 상징 청초호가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곳에 자리하여 식사 전후 산책길과 카페로 동선 연결이 좋습니다. 여러 횟감에 멍게, 문어, 날치알이 들어간 일반 물회와 활전복, 해삼, 멍게가 추가된 해전물회로 구분되며 전용 육수 공장에서 생산한 특허난 사골 육수는 물의 맛을 더해줍니다. 대부분 테이블에서 해전물회를 주문하며 예술작품 같은 비주얼의 인증샷부터 남깁니다. 동으로 만든 커다란 그릇에 넘칠 듯 가득 담겨 나온 섞기가 쉽지 않을 정도의 물회의 감탄사가 절로 나오며 매콤달콤한 사골 육수 국물부터 한 모금 맛보는 것이 순서입니다. 전복죽, 미역국, 비빔밥, 섭국 등도 있으며 양양이나 속초의 토속 음식이자 홍합의 일종인 섭국은 물회 다음으로 추천하는 메뉴입니다. 주차부터 넓은 실내, 주방, 위생공간에 불편 없는 서비스 매뉴얼까지 대기줄이 긴 이유가 한눈에 보입니다. 대포항에 대형 숙박업소가 들어서고 수산물 상권도 함께 커지는 중인데 그중 가장 눈에 들어오는 곳이 대형 수입업체가 직판하는 대포대게 직판장으로 유통마진을 대폭 줄인 러시아산 대게와 킹크랩을 연중 가장 저렴한 가격으로 맛볼 수 있습니다. 겨울 한철인 국내산 대게와 달리 러시아의 차가운 바다에서 잡히는 수입 대게와 킹크랩은 사계절 안정된 수율과 맛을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 수입 대게와 킹크랩은 고가라 신선도와 수율, 가격 등에서 유리한 수입업체 직판 대포대게 직판장을 찾으면 선택의 망설임이 적습니다. 직판장답게 여러 개의 수족관에는 선도 높은 대게와 킹크랩이 가득하며 킹크랩을 고른 후 이 층으로 올라가 먼저 나온 사이드 메뉴를 즐기다 보면 화려하고 압도적인 비주얼로 변한 킹크랩이 올라와 식탁의 메인을 차지합니다. 최상위 에이등급의 비주얼부터 압도적인 킹크랩에 다리와 몸통에 꽉 찬 살을 입에 넣는 순간 입안 가득 퍼지는 달콤하고 짭조름한 바다향은 황홀할 정도며 특히 하얀 속살이 부드럽게 입안에서 녹아내릴 때 느껴지는 풍미는 일품입니다.
이, 삼 층의 넓은 공간은 부모님이나 가족 모임에도 적합하며 한눈에 들어오는 대포항 view는 대게 맛을 한 단계 더 높여줍니다. 청초호수 마리스텔라는 이천이십삼 년 오픈한 신상 핫플로 일 층은 수제 맥주공장 바다양조장, 이에서 삼 층은 대형 ocean view 베이커리 카페입니다. 청초호수 남쪽 넓고 여유로운 공간에 자리한 감각이 넘치는 보기 드문 대형 공간이라 바다양조장은 전국에서 가장 멋지고 여유로운 수제 맥주 공간으로 인정받습니다. 호수를 향한 대형 통창의 개방감에 술맛은 저절로 두 배가 되며 테이블 간 간격까지 넓어 즐거움을 마음껏 표출할 수 있습니다. 수제 맥주는 병과 캔에서는 맛볼 수 없는 제조 공장만의 풍미가 있으며 신선함과 감칠맛의 정도도 크게 다릅니다. 바다 양조장은 미국, 영국, 독일 스타일의 다섯 종의 맥주를 생산하며 최신 시설이라 맛과 신선도, 감칠맛과 풍미가 매우 뛰어납니다. 속초 외곽의 여러 수제 맥주 공장과 달리 바다 양조장은 보다 자유분방하고 펍한 분위기가 넘치는 곳이라 여행 코스와 아주 잘 어울립니다. 날씨가 좋은 날 밤에는 야외석에 앉아 수제 맥주 맛과 호수를 동시 감상할 수 있으며 유명 맛집 청초수물회가 바로 옆에 있습니다. 동명항 입구 대게거리의 비치대게는 대게잡이 선단을 운영하며 직접 수입과 판매를 겸하는 곳으로 연중 수율 높고 살이 오른 대게와 킹크랩을 중간 유통마진 없이 판매하는 곳이라 동명항 대게 맛집으로 인기가 높습니다. 수입 대게와 킹크랩은 고가의 수산물인 만큼 다른 곳과 가격 비교 후 입장하라는 현수막을 내걸 만큼 비치 대게의 가격은 경쟁력이 높습니다. 구입한 최상등급 대게를 찜통으로 보내고 삼 층으로 올라가면 비주얼 좋고 정갈한 사이드 메뉴가 세팅됩니다. 곧이어 잘 익은 대게가 올라오면 테이블 위에는 화려한 꽃이 피어납니다. 차가운 바다에서 잡히는 러시아산 대게와 킹크랩은 연중 살이 꽉 차있어 확실한 수율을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 사전에 손질을 거쳐서 올라온 대게는 손쉽게 속살만을 골라 뽑아 먹을 수 있으며 다리에서 게살을 쭉 발라내면 특유의 고소하고 담백한 향이 진하게 퍼져오는데 그냥 게살만 먹어도 맛있지만 소스나 게딱지 속 내장에 찍어 먹으면 감칠맛이 두 배로 올라가 멀리 속초까지 온 보람을 제대로 느끼게 됩니다. 마지막은 역시 게딱지밥과 게라면이 장식하는데 게살맛이 우러난 시원하고 담백한 라면 국물로 마무리해야 대게 먹방이 끝이 납니다. 붓카케 우동은 우동면 위에 다양한 토핑과 쯔유를 부어먹는 일본 우동으로 붓카케로 인기 급상승한 우동당은 젊은이들의 선호도가 압도적으로 높으며 점심시간은 어김없이 대기 줄이 긴 핫플로 속초 해수욕장과 가까워 항상 테이블이 차고 활기가 넘쳐납니다. 퀄리티 높은 자가제면은 윤기가 반지르르 흐르고 가래떡 수준으로 굵고 매끄러운 면발은 탄력이 넘치며 마지막까지 쫄깃함을 과시합니다. 새우나 문어가 토핑으로 올라가 비주얼까지 예술작품 같아 우동당은 맛과 인기를 동시에 먹는 곳입니다. 쯔유는 일반 우동 국물과 달리 탁할 만큼 국물이 진하지만 굵은 면발의 소스가 고루 묻혀 자부심인 자가제면 감칠맛을 한 단계 더 높여줍니다. 퀄리티와 가성비를 함께 갖춘 돈가스는 겉은 바싹 속은 촉촉하고 담백하여 시원한 맥주와 함께 먹기에 무난합니다. 탄력 넘치는 우동 면발은 거의 모든 리뷰에서 이구동성 칭찬 릴레이가 이어지고 온우동, 카레, 어묵꼬치까지도 하나같이 가성비와 맛에 대한 평가가 좋습니다. 대기줄로 모든 것이 설명되는 마카오박은 속초의 인기 절정 빵지순례지로 시그니처인 에그타르트 인기가 하늘을 찌릅니다.
에그타르트 한 박스, 휘낭시에 낱개 세 개 할 건데, 에그타르트 낱개 기본 하나, 치즈 하나.
겉은 바싹 속은 촉촉한 마카오식 페스츄리 에그타르트와 휘낭시에를 부부가 직접 구워내는 인기 절정 제과점으로 갓 구워나온 따뜻한 에그타르트를 맛본 사람들은 극찬에 극찬을 연거푸 쏟아낼 정도로 에그타르트 맛은 인상적입니다. 구매 방법은 예약과 현장 구매 두 가지로 예약은 하루 전부터 문자로 가능하며 픽업 타임이 따로 정해집니다. 현장 구매는 열 시 이십 분, 두 시 이십 분 이 회이며 한정 수량이라 예약자 우선으로 판매합니다. 픽업하면서 자세한 설명을 빠뜨리지 않고 맛보기 서비스까지 잊지 않는 친절함이 대기의 지루함을 한방에 날려줍니다. 중앙수산시장 입구에 위치하고 평일에도 대기가 길지만 주말에는 더욱 치열해지며 화요일, 수요일 정기휴일 외 변동 휴일이 있어 방문 전 정보 체크가 필수입니다. 설악산 가는 길목의 설악산로는 인기 높은 한옥 베이커리 카페이며 분위기, 공간, 커피맛, 빵맛까지 고루 호평을 받습니다. 수십 그루의 키 높은 소나무 아래 여러 채의 한옥이 공간 분리되어 있으며 제빵소 건물과 야외 테이블에 삼십 년 경력 사장님이 천연 발효종으로 만든 빵과 시그니처 음료까지 있어 취향에 맞는 메뉴를 골라 마음에 드는 공간에서 여행의 즐거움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키 높은 소나무가 발산하는 소량과 시원한 그늘은 대체 불가의 매력이며 신선한 재료로 구워내는 자체 베이커리 빵에도 절로 눈길이 가 없었던 취향까지도 생겨나게 하며 설악산로의 시그니처로는 커피 위에 코코넛 스무디를 올린 설악산 코코아, 단호박빵, 곶감 요거트 등이 있습니다. 날씨가 좋을 때는 소량 가득한 야외석 인기가 높아지고 프라이빗한 공간부터 가족 단위로 앉을 수 있는 다양한 공간이 있어 주말이면 속초를 찾은 여행객들의 휴게소 역할을 합니다.
I'm all in, falling apart.
속초를 대표할 만한 감동적인 물회와 자체 오징어 순대가 시그니처인 진양횟집은 천구백육십삼 년부터 삼 대째 이어오는 로컬 맛집이며 오너셰프 여사장의 뛰어난 솜씨는 수십 년 넘게 팬덤을 쌓아왔으며 포털 검색 순위로는 저평가받고 있지만 한 번이라도 진양 물회를 맛본 사람들은 단골이 되어 속초여행 올 때마다 다시 들릴 만큼 물회 맛은 끌림이 강합니다. 일반과 특으로 구분되는 물회는 특유의 신선함과 깊은 맛을 조화롭게 살려냈으며 신선한 재료 선택과 양념 비율의 호평이 이어집니다. 세련된 비주얼의 손맛이 가미된 물회가 테이블에 오르고 한 입씩 입속으로 들어갈 때마다 칭찬과 감동이 한 계단씩 쌓이며 주방에서 직접 정성으로 속을 채운 속초 유일의 핸드메이드 오징어 순대를 꼭 한번 맛보시기를 강추하는 이유는 속초의 대부분 오징어 순대가 공장에서 납품받아 계란만 입히고 튀겨 재판매하기 때문입니다. 십 년 만에 다시 찾은 진양횟집은 인테리어만 새로워졌을 뿐 맛과 감동은 그때 그대로였으며 화장실은 놀랄 만큼 디테일을 갖추었습니다. 속초는 수제 맥주집이 많은 곳으로 여행 중 직접 생산하는 맥주 공장에서 향과 풍미가 가득한 수제 맥주를 마시다 보면 일상에서 잠시 멀어질 수 있습니다. 속초 외곽 미시령 넘어가기 전 순두부집이 많은 학사평 들판의 몽트비어는 일 층 발효실을 지나 이 층으로 올라가면 창 너머로 보이는 설악산 울산바위가 압권입니다. 수제 맥주는 제조 공장마다 맛과 향이 다르며 어디서나 마실 수 있는 것이 아니기에 생산지에서 마시는 맥주는 그만큼 가치와 감동도 다릅니다. 몽트비어는 십여 가지 맥주 맛을 선보이며 네 가지 맥주를 한 번에 맛볼 수 있는 샘플러를 주문하면 가성비의 여러 맛을 비교 음미할 수 있으며 색감까지 좋아 인증샷 소재로도 좋습니다. 피자 맛도 fresh한 생맥주와 함께 아주 잘 어울리며 창 너머로 보이는 설악산 울산바위의 웅장함은 분위기를 한 단계 더 높여줍니다. 정성 들여 재배하고 엄선한 맥주 효모로 발효한 맛있는 맥주는 집에서 병맥주로 즐겨도 그 맛이 그대로 살아납니다. 속초 중앙시장 감나무집 옹심이는 오전과 점심 영업만 하는 곳으로 주말과 성수기에는 긴 대기가 필수이며 재료 소진으로 일찍 문 닫을 때가 다반사입니다. 감자 옹심이는 갈아낸 감자와 녹말을 반죽하여 끓이는 감자 수제비로 칼국수와 함께 넣어 삶은 뒤 참깨와 김 등 양념을 올려 먹습니다. 이 인분부터 주문 가능한 옹심이는 양이 아주 많으며 사각거리며 씹히는 식감도 좋고 담백 구수하며 입에 짝 달라붙는 따끈한 국물 맛이 일품이라 한번 맛을 들이면 속초 갈 때마다 꼭 먹고 와야 할 만큼 중독성이 강합니다. 긴 웨이팅한 보람이 있을 만큼 맛이 좋으며 점심시간 이후에는 재료 소진이 잦으니 오전에 가시기를 권유드립니다. 다들 지루한 웨이팅 탓에 지친 얼굴로 입장하지만 나올 때는 옹심이 맛에 마음이 풀어져 활짝 웃고 나오는 곳으로 관광시장 공용주차장에서 주차 후 걸어야 하며 식사 후 활기 넘치는 중앙시장 구경은 필수 코스입니다.
속초의 먹거리 절반이 모인 중앙시장 입구에 위치하는 진짜순대 역시 속초만의 메뉴로 맛집 리스트에 추가하여 꼭 먹고 와야 할 시그니처입니다. 실향민들이 많이 모여 사는 속초에는 자연스럽게 함흥냉면과 순댓집이 많으며 아래쪽 지역에서 먹는 것보다 확실히 오리지널에 가까운 맛이 느껴집니다. 철철 넘치도록 뚝배기 가득 담아 나온 만원짜리 아바이 순대국에는 먹어도 먹어도 좀처럼 줄지 않을 만큼의 순대와 고기가 가득 가라앉아 있으며 들깨가 들어간 구수하고 담백한 국물은 최고의 술국으로 대접받습니다. 처음에는 있는 그대로 심심한 국물부터 맛본 후 새우젓으로 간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업소에서 직접 만드는 개성식 아바이 순대에는 돼지 대창 속에 찹쌀밥과 선지, 야채, 양배추 등이 많이 들어가 부드럽고 담백한 맛을 냅니다. 먹어도 먹어도 쉽게 줄지 않는 건더기와 들깨 향이 전해지는 따끈한 국물의 순댓국은 가성비가 넘치는 인생 국밥 등급에 올려도 무난합니다. 갯배 선착장 부근 삼십 년 된 양반댁 함흥냉면은 정직한 재료를 쓰는 착한 식당 방송 이후 인기 급상승하였으며 세대를 교체한 지금도 여전히 유명세가 이어집니다. 회냉면과 물냉면, 소고기 수육을 맛볼 수 있으며 함흥식 냉면답게 질길 정도로 쫄깃한 면발과 감칠맛 도는 육수로 양이 많아도 도중에 젓가락을 멈출 수 없게 만드는 매력이 있습니다. 자가제면이며 소고기 양지와 사태, 야채와 상황버섯으로 매일 아침 끓여내는 육수에서는 조미료 맛이 전혀 없으며 은은한 육향이 전해집니다. 명태회를 가진 양념에 버무려 백칠십 시간 저온 숙성시킨 후 냉면 고명으로 사용하며 이때 빙초산 대신 세 배 사과식초와 천일염을 사용한 것이 방송을 탄 계기가 되었습니다. 또한 대부분 냉면집 수육이 돼지고기인데 반해 양반집은 저온 숙성한 소고기 사태를 수육으로 차별화하고 있습니다. 갯배 선착장과 아바이순대 마을은 실향민 정착촌으로 아직도 이북식 냉면집들이 많으므로 함흥식 냉면 맛을 볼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